게임 상상이
게임 돌돌이에요.
자, 오늘은 별의 커비 스타얼라이즈 세 번째 편, 아니 그러니까 세 번째 편이 따로 있었는데 동영상 찍어서 이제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무슨 이유인지 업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3화를 찍게 되었습니다. 잠깐만요. 됐다. 자, 그럼 스토리 모드 시작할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여기에 네, 설명이 있는데
여기에서
그 드림 신장 가보세요. 저 소환하세요. 마르크로.
마르크로요?
네, 광대 걔 핑크색이고 광대예요. 화질이 됐다.
화질이 좀 더 앞으로 갈게요.
된대요?
무너진다. 잠깐만요. 됐습니다. 자, 이거 보면 됐었죠?
네.
이 녀석이요?
네. 방금 화질이 되게 안 좋았는데. 얘가 날수 이렇게 있고.
얘가 그거 광대인가요? 드림프렌즈 못 삼키나?
자, 이거 보세요. 광대가 아니에요.
얘 못 삼켜요?
얘요? 못 삼켜요.
못 삼키네. 혹시 동료를 만든 동료도 삼켜서 능력 얻을 수 있어요?
네, 당연하죠.
그럼 그 동료는 다시 사라지는 거예요?
네, 사라지죠.
엑스트라 저번에 요걸 깼었거든요. 녹화할 때. 자, 허니힐 깨서 엑스트라 에클레이 갈까요? 아니면 프루티 포레스트 갈까요?
마르크가 일단은 여기 가죠. 여기 가면 닌자도 있어요.
닌자가 있어요?
네, 닌자 있어요.
화질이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요?
됐나? 잠깐만요. 화질 좀 맞추고. 자, 화질 다 맞췄어요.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우!
저 녀석이에요?
네, 네.
오.
아!
요거를, 조용히 좀 해보세요. 스킬 설명하게.
닌자는 이걸 길게 누르면 요렇게 되고요. 이걸 짧게 누르면 공격 보세요. 오른쪽 위에. 제가 지금 공격을 길게 누르잖아요. 그럼 이렇게 돼요. 이걸 살짝 살짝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럼 마르크 스킬도 설명해 줄게요. 자, 일단은 먼저 무엇을? 일단 요거랑 요거 능력 같은 거 없어요.
이제 가겠습니다.
아이고, 화질이 됐다.
자, 저 설명은 김주인 돌돌이님이 대부분 알고 있기 때문에, 잠깐만요. 여기서 선택해야 는데요?
괜찮아요.
밑에는 꽝이었어요. 뭐예요? 아, 이거 밑으로 하면 이렇게 되네? 뭐예요, 쟤? 쟤도 성길 수 있어요?
네. 아니, 친구로 만드세요.
친구로 만들라고요?
네, 친구로 만들어.
이거 다시. 이게 왜 이래지인지 친구가 안 되는데요?
아,
아, 혹시 우산 들고 있어야지 친구가 돼요?
네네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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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저 위쪽에서 뭐를 봤어요. 얘를 친구로 만들라고요?
네.
친구가 만들어지네?
팔아서 웨이들디입니다.
빨리 올라와요.
여기가 무서워요.
누르지 마세요! 네? 누르지 마세요. 여기 누를 거예요. 아니. 저희는 어떻게 나가라고요? 저기요! 나와지네. 중간이 진짜 있네. 얘 혹시 능력 있어요?
네, 물이에요. 저도 능력 된답니다.
뭐야? 스플래시 마르크? 아래쪽으로 가봅시다.
전 위로 가볼게요.
위로 가지 마세요. 아까, 또 아래쪽이래요. 여기에요. 여기가 진짜래요. 오, 여기가 진짜가 맞았어요. 이제 슬슬 익숙해졌어요, 능력에. 카피 능력. 이건, 카피는 참고로 복사하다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죽으면 안 되는데? 속성 얻어야 됐었는데?
뭐요?
그래, 댓글을 계속 해치우면서 가봅시다. 지금 저희가 스킬을 하나도 몰라요. 지금 막 클릭하고 있어요. 공격 버튼을. 잠깐만요. 여기에 그 열쇠가 있다는 뜻인데 저기 있으면? 저기로 넘어가면 다시 못 나오잖아요. 여기 어딘가에 열쇠가 있다는 뜻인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요? 하나씩 다 뒤져봅시다. 여기? 아니네. 풀들을 다 썰어볼까요? 안 썬 데가 하나 있던 것 같은데. 아니네요. 다 썰었네요. 저기 들어가 보고 싶은데. 잠깐만요. 이거 용량 부족하니까 키 좀 찾을게요. 여기인 것 같은데요? 여기 맞네. 아, 중간에 불도 친구로 만들어서 지금 불속성 됐어요, 저. 중간에 불도 친구로 만들었어요. 위쪽에 나무가 왜 크나 했더니 그쪽 위에 있더라고요. 어? 불 있네요? 하지만 우리는 불의 필요가 없어요. 오케이, 올라갑시다.
특별 스테이지네요.
근데 돌돌이님은 공중에 부풀어서 뜨기가 안 돼요?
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하고 뛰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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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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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아니, 뭐?
내려가요. 오케이, 들어왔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요, 빨리요.
아니, 내 자리 어딨어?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트레일 했는데, 이거?
빨리, 빨리요! 이거 같이 있어야만 된다고요. 여기 뭔가 있어요. 네, 열어볼게요. 뭐야. 아, 큰 조각. 오갈 수 있는 뭐, 화질이 좋아졌어요, 여기. 갑자기. 굴러와요! 돌 굴러와요! 아니다. 웨이들이 돌 굴러와요. 올라, 올라, 올라. 깔리면 안 돼, 깔리면 안 돼. 또 굴러와요. 돌돌이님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점프, 점프. 내려와요. 잠깐만. 이거 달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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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죽어요! 별 하나 못 먹는 게 아쉽네요.
별이 하나 있었어요?
네, 하나 있었어요. 회복 아이템을 나눠줘요.
뽑으라는 거예요?
그냥 지나갑시다. 자, 뛰어, 뛰어, 뛰어. 뭐예요, 얘? 얘 뭐예요?
보세요.
쟨 또 뭐예요?
얘 그림이요.
그림이요? 이건 또 뭐예요? 해머가 됐어요. 저 머리띠 같은 거 쓰니까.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
얘를 먹어야 돼요.
먹어요?
네, 먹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세요.
오, 여기다가 샵. 얘 기본 공격이 그림 그리기네요.
여기다가.
뭐예요? 저 뭔가를 그렸어요. 밑으로 한 다음, 웅크리기 한 다음에 공격을 하니까 이상한 애들이 막 나와요.
여기에 보스라고도 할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애들이.
가라! 아, 이쪽이 아니네. 잠깐만요. 가라! 얘 다크 메타나이트 아니에요?
그냥 메타.
그냥 메타나이트예요, 얘. 오늘도 멋지게 클리어.
여기 보스 깨보죠.
아, 네, 시간이 안 돼요.
왜 이렇게 화났어요? 화질이 엄청 좋네요.
자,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그러면 안녕.